안녕하세요. 태풍이 지나가고 다시 한번 2차적인 장마가 오고 있습니다. 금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들을 한번 여러분들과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SKC 솔믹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왜 갑자기 <clears throat> 금일에 이렇게 이슈몰이를 하고 있는지, 현재 SKC그룹에서 SKC 솔믹스를 합병 추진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공개적으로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렸기 때문에 누구라도 현재 상황에서는 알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느 정도 주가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는 종목입니다. 또한 지금 SKC그룹에서는 2차 배터리를 계속해서 향상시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현재 테마 중에서 가장 강한 게 2차 배터리 테마가 현재적으로는 가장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걸 여러분들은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힘입어서 SKC 솔믹스도 합병하게 되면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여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자리는 보시는 바와 같이 6,950원 전고점에 거의 도달해 있는 상태이고, 금일 같은 경우는 6%밖에 안 오른다는 게 약간 좀 찜찜하죠. 오늘 같은 날에는 6,950원을 충분히 돌파해낼 여력이 있는 뉴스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상승세가 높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점 대비 보시면 2,000원에서 6,000원까지 무려 300%나 올랐기 때문에 그 상승세가 조금은 힘을 받지 못하지 않았나 그렇게 느껴집니다. 저점 대비해서 벌써 300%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2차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6,950원을 돌파해 줘야 되고, 그걸 돌파하고 나면 보시는 바와 같이 다음 구간인 11,000원 구간까지는 어느 정도 열려 있다. 열려 있다는 것은 쉽게 도달할 수 있는 구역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점 대비해서 약 500% 정도 상승을 이루기 때문에 신규 매수나 아니면 내일 매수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6,950원을 돌파하고 분봉상으로 지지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충분히 한 번쯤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여기에서 바로 매수를 할 것인지 아니면 5,900원에서 눌림을 줄 때 다시 매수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장중에 고민을 해 보셔야 될 사항이고, 내일 갑자기 또 튀어 오를 수 있기 때문에 튀어 오른다면 꼭 6,950원 부분에서 한번 매수를 손절가를 2, 3% 정도 잡으시고 매수를 해서 수익을 한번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2차전지 배터리에 대한 테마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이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한솔홀딩스. 왜 터무니없는 이런 주가가 갑자기 이슈가 됐는지는 저도 알 수가 없지만 그래도 차트상으로는 지금은 어느 정도 매수를 한 번쯤은 해볼 수 있는 구간이 됐다고 봅니다. 긴 횡보를 거쳤지만 어느 순간에 갑자기 하락을 했고 그 하락세를 멈추고 다시 횡보를 하는 구간에서 충분히 이평선들을 약간 돌려놨지만 아직까지 121선이나 장기 이평선들은 충분히 돌려놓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더 밑으로 눌림을 준다면 그때 매수해 볼 가치가 충분히 있다. 그렇게 보여지는 종목이고, 또한 문자가 지금 엄청나게 들어간다고 하죠. 여러분들도 지금 문자를 받아서 김미영 팀장, 황미영 팀장, 김 팀장, 김대리, 이대리, 한솔홀딩스 목표가 얼마니까 지금 바로 매수하시라, 이렇게 문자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매수를 해야 되느냐? 제가 볼 때는 저한테는 문자가 안 와서 모르겠는데 차트상으로 볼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는 구간이다. 그렇지만 그런 문자가 나돌고 있다는 것은 뭔가 찝찝하다. 여기서 한 번 더 뭔가 악재가 터진다면 하방으로 충분히 열려있기 때문에 그 악재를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한솔홀딩스에 대해서 한번 봐볼까요? 한솔이란다. 에스케이씨도 있는데 지금 변화의 기로, 제가 좋아하는 종목 토론실, 왜 종목 토론실을 좋아하느냐? 뭔가 재밌어요. 여기 오면 일반인들은 느끼지 못할 유머들이 숨어있기 때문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보시면 별로 뭐가 없습니다. 내일 실적 발표 예정이 있고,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문자가 너도 나도 지금 받았기 때문에 지금 종목 게시판도 이거 개미털기냐 뭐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현재 구간에서는 뭐 개미털기가 있을 구간은 절대 아닌 것 같고요. 혹시 내일 실적 발표가 있는데 그 실적 발표가 생각보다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주가가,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아직 주가가 충분히 위로 튀지 않는 상태에서 갑자기 찌라시를 돌린다? 찌라시를 돌렸을 때는 보통적으로 보면 어느 정도 주가가 위로 튀었을 이후에 2차 구간이나 됐을 때, 그 정도 됐을 때 찌라시가 도는 게 보편적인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위로 튀어오른 모습도 보이지 않고 그냥 뭐 박스권이죠. 아직까지는 박스권이라고 하기에도 모호한 구간이고 애매한 구간에서 이런 문자가 나돈다는 것은 선뜻 이해가 안되며 충분히 이런 종목은 매수를 안 하는 게 맞습니다. 내일 실적 발표를 충분히 보시고, 뭐 실적 발표해서 영업이익이 뭐 50%, 100% 올라간다 해서 현재 구간에서 절대 100% 이상 올라갈 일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눌림을 줄 것은 뻔하시고, 이 종목이 이제부터 뭔가 이평선들을 꺾어서 상승, 계단식 상승세로 가겠다. 그런 구간이 어느 구간이냐? 5,000원 선 구간입니다. 그 구간까지는 약간 애매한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를 안 하셔도 됩니다. 보시는 바 같죠? 뭐 치명적인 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 충분히 차트가 돌려놓지도 않았고 이런 구간에서 그런 뉴스, 저런 뉴스, 문자로 오는 그런 찌라시는 정말로 좋지 않는 느낌입니다. 제 관점상으로.
하지만 찌라시 와서 100% 떨어진 종목은 없습니다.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저한테 온 문자 중에서 몇 가지는 상승한 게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죠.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cj제일제당. 코로나 사태가 분발하고 나니 사람들이 집에서 나오길 꺼려하고 집에 있다 보니 음식을 시켜 먹고 음식을 시켜 먹다 보니 TV를 보고 그러면서 아프리카 TV, 배달, 택배 이런 업종들이 상승세를 했고 충분히 CJ제일제당도 충분히 집밥이나 간식거리, 왜냐면 이마트나 롯데마트 이런 대형마트들도 아니면 중소형마트들도 배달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익을 많이 봤다. 그것은 차트만 보더라도 충분히 지금 이익을 본 사례입니다. 15만원에서 44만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이익을 봤다. 네, 이제서야 실적이 좋게 나왔다 해서 더 급등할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상승세가 꺾이지는 아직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누가 봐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매수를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왜? 이 주가가 44만원이 끝이냐? 아닙니다. 70만원이 갈 수도 있고 60만원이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상장 이래의 최고점에 근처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과연 이 46만 9,500원을 뚫어줄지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 주가를 뚫기에는 약간 뭔가 역부족이지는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충분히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이고 지금을 투자해도 오늘 같은 날에는 충분히 아래꼬리 눌림을 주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투자를 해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까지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투자를 해서 손실을 어느 정도 잡고 들어가신다면 투자는 해도 된다 그렇게 봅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이걸 충분히 깨고 올라가는 자리가 가장 안정적인 자리인데 이 CJ제일제당이 대형주다고 보니까 중소형주처럼 돌파 매매 이런 게 쉽지가 않습니다. 거의 추세 매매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추세적으로는 아직 충분히 깨진 자리도 아니고 아직도 계단식으로 계속 타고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를 하시더라도 자기가 생각해 놓은 가격대, 지금 보면 41만원대죠. 이 정도 아니면 너무 낮게 본다면 36만원까지 볼 수 있겠지만 이 정도 가격대를 내가 충분히 손실을 먹더라도 도전 들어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가도 괜찮다고 보기도 참 뭐하네요. 너무 많이 올라서 대형주가 추세가 한번 꺾이면 미친듯이 꺾이고 한번 올라가면 미친듯이 올라가기 때문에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대형주들은 안전하지만 이 상승 박스권을 깨고 올라가는 주식들은 정말 끊임없이 올라갑니다. 대형주들. 그리고 나중에 보면 다시 액면 분할을 해서 단가를 낮추고 그런 방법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수는 해도 괜찮다. 추세는 꺾이지 않았다. 여기까지가 제 의견입니다. 자, 지금까지 구독해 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앞부분이라도 조금이라도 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